고양이랑 똑같아요. 그쵸? 큰 고양이. 범이야! 범이야!
진짜 많아.
범이 멋있어. 범이, 범이야. 엔딩 요정 또 남았어요. 예, 한참을 있다가. 그래 오늘 많이 먹었지? 그치? 많이 챙겨줬어? 맞아. 귀 눕혔어요. 이렇게. 이리 와. 이제 가. 범이 이리 오세요. 안 속아요.
고기 더 달래.
왜?
호랑이가 우리를 구경하고 있는데요.
네, 호랑이도 구경해요, 사람. 사람 없으면 심심해요.
현기니 우리를 그 전에 구경했어요.
맞아요. 태범아, 이제 갑시다. 이리 오세요. 아니, 무궁이 지금 앉아서 오빠 쳐다보고 있어요.
그런 걸 하고 있다.
마음이 안 나? 어?
귀여워.
이빨 검사 안 해도 돼. 화장실 오빠 제일 시원해. 다 했어?
아, 귀여워.
얘들아, 화장실 가자, 화장실. 네, 지금 되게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을 하고 있어요. 꼭 이렇게 눈 마주치면서 관찰하는 거 좋아해요. 예. 꼬리 막 흔들죠, 그죠?
아, 진짜, 진짜 많아.
범이 멋있어. 멋있어. 멋있어.
안 속아.
네, 안 따라오네요. 그죠? 범이야. 범이야. 혀 나온 거 보신 분 계세요?
예.
네. 항상 혀가 살짝 나와 있어요. 메롱. 메롱. 왜 또 안 주려고 그래?
어, 다리
왜 안 주려고 그래 또? 네, 여기서 세수하고 간대요. 배 보이세요, 배?
되게 빵빵한데.
오동통하죠? 아니야, 손 안 집어넣을 거야.
아.
아이고, 그랬어. 이제 가세요. 왜? 왜 발을 못 뛰어? 가. 발 다 닦았잖아. 붕이야. 붕이야.
귀여워.
고양이랑 똑같아요. 그쵸? 큰 고양이. 세상 열심히 닦아요. 혀에 빗처럼 돌기가 나 있어서 이렇게 다 찌꺼기 같은 거를 빼낼 수가 있어요.
범이야, 범이, 범이야. 아, 안 와요. 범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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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범이야. 네, 안 오겠대요. 범이 가. 문 닫을 건데. 이제 갈 것 같아요. 새로운 손님이 오면 또 새로운 손님을 쳐다보고 가요. 갔어요, 갔어요.
어, 갔다.
갔습니다. 아직 다리가 안 돌아섰어요.
엉덩이.
네, 또 옆쪽에서 또 관람해주세요. 고맙습니다.